안녕하세요. 한채정입니다. 오늘은 다시 이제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브레인도트를 해볼 건데요. 이거 너무 제가 한 10번 정도 <laughs> 시도했는데 안 돼서 힌트를 볼게요. 힌트를 봐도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뭐 웃지라고? 봐봐, 안 되잖아요. 아, 이 사기꾼들. 아, 얘를 올려줘야 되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망했어요. 다시. 아, 여기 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길게. 어쩌라고. 아, 너무 짜증나는데요? 아, 힌트 다시 한번 볼게요. 힌트대로 똑같이 그려볼게요. 뭐, 아, 짜증나. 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너무 짜증난다. 보자, 힌트를 해볼게요. 똑같이. 내가 10번을 해도 안 되는 이유가 있었어. 힌트대로 해도, 아, 이렇게 뭐 올린 다음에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 아우, 이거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거 어디 갔어? 이런 사람 누구야? 이렇게 티가 <laughs> 내려가죠? 하하. 이번에도 안 되면은 이건 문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드디어 됐습니다. 정말 이거를 일단 이게 만약에 먼저 내려가게 된다면, 먼저 이게 이렇게 누르게 된다면 이게 갇히잖아요. 그러니까 갇히기 전에 얘를 뭔가 기울여줘야 된다는 건데 어떻게 기울일까요?
여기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뭔가 이게 아닐까요? 비슷했어요. 힌트를 봐야 되겠어요. <laughs> 이런 똑똑한 사람들. 저는 이 정도 머리는 쓰지 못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겠죠? 아닌가요? 이 정도는 쉽습니다. 얘를 이렇게. 저는 제 맘대로 할 거예요. 계속 만나게 할 거거든요. 아이고. <laughs> 다시 하겠네요.
The time for war has arrived. Drive out the false king.
재훈, 재훈, 이거 이상, 이상. 점으로도 밀 수가 있어요. 오, 그거지. 그렇지. 이번에도 안 됐으면 여러분이 굉장히 답답했겠죠? 아, 내가 이걸 또 기울게 해야 되는데. 네, 이건 아니네요. 또 이런 건가? 아닌데? 왜냐면 얘를 빠져나오게 해야 되니까. 힌트를 또 볼게요. 죄송해요. 벌써 힌트를 봐도 못합니다, 저는. 아이고, 참. 아우, 짜증나. 똑같이 그려볼게요.
뭐 그래서 어찌라고. 아이 참.
The time for war has arrived. Drive out the false kings.
아, 진짜 너무 못한다. 왜 그러냐고. 이게 휴대폰이 노트였으면 참 좋았을 뻔했어요. 진짜 똑바로 해볼게요. 아, 이건 솔직히 힌트를 봐도 제가 못하는데. 아, 죄송해요. 이게 너무, 잠시만요. 똑같이 그려볼게요. 따라 그리는 것도 못해. 이게 저 진짜 똑같이 이번엔 그렸죠? 와, 여기서부터. 네. 보세요. 이거 뭔가 잘못됐어. 이건 진짜 뭔가 잘못됐어. 아, 짜증나. 아, 뭐 펜 같은 거 없나? 와, 진짜 너무 안 한다, 이거. 자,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고. 너무 짜증나. 자, 제가 멀리서 한번. 뭐가 잘못된 걸까요? 똑같이 그렸는데 뭐가 잘못된 걸까요? 뭐가 잘못된 거냐고. <laughs> 그렇게 좀 길게 그리라고 하던가. 빨리 가세요. 처음부터 이렇게 길게 그렸으면 되는 거잖아요. 힌트를 왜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저도 이거는 실수였습니다. 왜냐면 기울였으면 안 됐어요. 이게 카메라 때문에 이걸 제가 할 줄 알 것 같아요. 딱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일단 못 내려가게 이렇게 해둔 다음에 이거 올려주는 이유는 없네요. 아닌데? 왜냐면 이걸 찍고 나서 얘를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일단 해준 다음에 아닌데? 어떻게 하란 말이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힌트를 씁시다. 이렇게 해서 안 되잖아! 내려가, 내려가. 네, 그거죠. 여러분, 이걸 만약에 지금 처음부터 계속 보고 계신 분이라면 아마 <laughs> 도 닦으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야 뭐. 에에에에에에에. 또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이 정도야 뭐 식은죽 먹기입니다. 이 정도도 뭐. 아이고, 저, 아니, 아니야.
오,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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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gasps> 보셨죠? 제 영상에는 뭔가 기적이 있어요. 그러면 기적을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는 진짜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하.